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간 어, 지금 이월 오일이네요. 지금 열두 시 이십칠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야심한 밤에 이제 영상을 찍는 이유는 그냥 어, 자, 여러분들이 지금 순간에서 좀 고민이 되실 부분은 이런 거겠죠. 이제는 우리가 좀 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뭐 매수를 좀 해봐도 될까? 아니면 조금 우리가 관망을 하면서 좀 현금 비중을 늘려가야 될까? 어, 그런 이제 좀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여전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코인 시, 코인 시장은 문제가 없습니다. 최근에 뭐 이 트럼프의 관세 이슈가 막 나와 주면서 어떤 조정의 빌미를 마련을 했었고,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오늘 이제 그 중국 이슈도 좀 있었죠. 어, 트럼프 중국 이슈. 아이고 진짜 어? 그죠? 미국, 중국 관세 뭐 치면 다 나올 건데 맞불 관-, 관세 막 매기고, 결국에는 이게 그 미중 이 분쟁, 어 뭐 옛날에 이제 미, 미중 해갖고 무역 전쟁 이런 식으로 해갖고 어 굉장히 좀 그때 당시에 이제 주식시장이 안 좋았고, 음 뭐 어쨌든 뭐 그 당시에는 뭐 코로나, 아, 예, 코로나란다. 그 crypto 이 윈터기였고, 그죠? 하지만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지금 이 트럼프의 어떤 정책 안에서 이제 가상화폐가 이제 포함돼 있고, 그죠? 약간 뭐 요런 부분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좀 일시적인, 일시적인 좀 조정이 아닐까, 그죠? 요, 요 얘기는, 요 얘기는 이제 계속해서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어, 자기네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협상을 할 때, 협상을 할 때 이 상대방 방 위에서 좀 놀려고 하잖아요. 결국에는 뭐 이제 누가 좀 이득을 취하던 간에 뭐, 뭐, 뭐 오십일 대 뭐 사십구 정도로 뭐 이득을 취하게 될 것이고, 그걸 위해서 지금 뭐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뭐 그 저기 뭐냐 멕시코에도 뭐 그, 그걸 했었고, 캐나다에, 캐나다에서도 그 관세 이슈가 또 있었잖아요. 아무튼 간에 이런 이제 관세 갈등 관련해서는 계속적으로 좀 내용들이 있을 것 같고, 여-, 여기에 대한 여지는 계속해서 나와줄 수가 있는데, 자, 비슷한 이슈로 두드려 맞는다, 두드려 맞는다, 두드려 맞다 보면 내성이 생깁니다. 내성이 생기게 되면 결국에는 마찬가지, 어, 요, 요 이제 관세 이슈가 나와도 그렇게, 어, 막 폭락하는 그, 폭락하는 그 부분은 없을 거다. 어, 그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좀 큰 틀로 깔고 가는 게 이제 좋겠다라는 거, 거고, 그래서 오늘 좀 분위기를 좀 볼게요. 자, 지금 요 이 나스닥, 나스닥부터 먼저 이제 보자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 음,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네요. 어, 이런 빅테크 기업을 중심으로 해서 구글, 뭐 마이크로소프트, 뭐 넷플릭스, 뭐, 어? 팔란티어, 엔비디아, 애플, 아비고, 시스코, 에이엠디, 퀄컴 전반적으로 좋고, 아마존, 빅테크 기업 위주로 뭐 괜찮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뭐 금융주들 같은 경우도 현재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뭐 제이피 모건, 뭐 브릭스 등등 해갖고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제약바이오 쪽이 조금은 안 좋고 이제 에너지 관련주들, 엑슨모빌 뭐 이런 애들, 씨비엑스 이런 애들이 지금 현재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전-, 전반적으로 뭐 강보합 내지는 좀, 어, 지금 이 대형주 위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 아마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 양봉을 현재 그려주고 있을 거거든요. 보-, 볼게요. 자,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현재, 어, 최근 들어갖고 요런 식으로 육십일선, 육십일선을 이탈시켰지만 뭐가 되고 있습니까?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다. 문제가 없네요. 에스앤피도 마찬가지 이 구간에서 육십일선, 이십일선을 이탈했지만 바로 이제 회복세가 나와, 나와주고 있는, 어, 그런 국면이고, 어, 다우도 마찬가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것은 이제 뭘 의미하냐면 여러분들 잘, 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금리가 지금 뭐 이제 관세 정책 펼치고 뭐 인플레이션 부각되고, 어, 이번 주에 이제 실업률 또 발표가 되는데, 어쨌든 금리는 지금 너무 높아요. 사 점 오 퍼센트, 사 점 오, 사 점 오 퍼센트잖아요. 지금 현재 굉장히 높, 높단 말이죠. 미국 금리가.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아무튼 플러스 영 점 오가 되기보다는 앞으로 이제 마이너스 쪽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이제 금리가 이제 떨어지는 환경에서 이 경기 침체가 오지 않는, 않는 그런 이제 가정이 있고, 경기 침체가 안 오고, 그죠? 그리고 이익 증가율, 그 지금 이 에스앤피 오백 군에 있는 이런 나스닥 기업들이 만약에 이익 증가율이 두 자리 이상, 이, 이상씩 막 나와주게 되면 이거는 시장이 빠질 수가 없는 환경입니다. 통계적으로 그렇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엠투 자금이 마구마구 흘러 들어오는 이런 상황에서 굳이 우리가 상방을 놓고 하방을 놓고 어, 갈등할 거는 없다. 상방입니다, 이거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 지금 위험 선호 심리가 강한 이 비트코인 역시 뭐 나중에는 성격이 좀 바뀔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지금은 에스앤피랑 비트코인은 좀 비슷한 맥락으로 흘러가고 있다. 어, 그렇게 좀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비트코인 자체가 이 가상화폐, 어떻게 보면 사 차 산업의 어떤 기, 기술 아니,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요, 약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어, 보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 코인들도 좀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자, crypto 보게 되면, 야, 뭐 저, 전부 다 빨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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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갱이네, 빨갱이. 어, 너네들은 왜 빨갱이지? 자, 그래서 한번 요거는 이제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고, 지금 이제 양봉을 보여주고 있는 친구들, 어, 수이 이런 애들, 온도 이런 애들이 지금 현재 양봉을 보여주고 있네요. 음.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자, 현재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구간이냐? 자, 최근 들어 갖고 조정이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조정이 나왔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자, 여기서 한번 retest가 한번 나와야 된다. 어, 항시 우리는 이런 식으로 V자 반등으로 나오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어느 정도 단기 바닥을 잡아갈 때 어, 약간 W자 패턴 요런 형태로 가건, 요런 형태로 대칭형으로 가건, 요런 형태로 어, 가건 간에 쌍바닥은 찍어주는 것이 일반적이다. 그죠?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어, 여기서 좀 저항을 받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뭐 에이비씨가 나오고 다시 이런 식으로 나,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여기서 바로 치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 어, 지금 네 시간 봉상으로는 여기 이백 이엠에이에서 현재 저항을 받고 있기는, 있기는 합니다. 자, 한 시간 봉상으로 한번 볼게요. 자, 한 시간 봉상으로는 자, 요 구간, 요 구간에서 어떻게 보면 이건 쌍바닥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죠? 쌍바닥 이후에 이백 이엠에이 돌파 시도했는데 여기서 한번 눌렸습니다. 예, 눌리고 나서 다시 한번 try, 그리고 다시 한번 눌리게 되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뭐 요런 좀 박스권을 좀 유지를 해준다. 어, 해준다는 이제 가정하에서 어, 점진적으로 여기 이번 이제 경제 지표가 좀 요, 요번 주에 이제 금요일까지 이제 발표가 되는데, 어, 좀 그, 그 여하에 따라서 좀 방향성이 좀 결정되지 않을까라는 좀 부분이 있다. 그죠? 자, 그래서 아무튼 지금 어, 비트가, 비트가 이제 최근에 다시 한번 여기 이제 구십일 케이 구간에서 좀 반전을 좀 크게 줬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제 씨엠이 갭이었어요. 씨엠이 갭. 씨엠이 갭을 빠르게 메꿀 것이다. 그죠?
여기서 이 씨엠이 갭이 생겼는데 요 구간을 빠르게 메꿨다. 결국에는. 그죠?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요거를 좀 빨리 메꾸러 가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일단.
자, 그래서 이 씨엠이 갭이 생겼고 요거를 이제 메꾸러 간다. 어, 결국엔 메꿨고요. 어, 또 메꾸고 나서 지금 현재 이제 retest 구간을 이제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어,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retest 구간 어, 주고 있고, 자, 그래서 지금 어, 다시 한번 또 여기서 retest 구간에서 아래 꼬리를 이제 달아주는 모습을 보면서, 자, 어느 정도 지금 매수하고자 하는 이 세력이 더 힘이 좀 세지 않나 그런 생각 일단 들고, 아무튼 이번에도 이번에도 구십일 케이 구간에서는 강력한 매수세가 또 붙었다. 뭔가 이제 고래가 이 가격은 심리적으로 좀 지지를 해주고 싶었다. <laughs> 약간 요런 좀 부분으로도 뭐 해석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뭐 아직까지 뭐 추세를 완전히 뭐 회복했다 뭐 이거는 아니지만 지금 약간 이게 좀 명확하잖아요. 이 지금 현재 요 채널 안에서 있는데 여기를 아마 이제 뚫어내는 흐름이 좀 나오게 되면 좀 확실하긴 하겠죠. 그죠? 그래서 사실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 사실 그때 그때 좀 워낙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 시장에서 좀 대응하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김프로의 이 코인 오마카세 가족방에 이제 들어오시면 그런 부분들을 좀 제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또 짚어드린다라는 거지. 그죠? 자, 그래서 이번에도 어 제가 좀 하나하나 하나하나 좀 짚어드리면서 이렇게 했는데, 자, 지금 현재 이제 우리 저희 이제 방에 계시는 분들한테 이 김프로 이 가족방이 과연 이 코인 투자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도움이 좀 많이 된다. 어, 도움이 된다. 도움이 안 된다. 아이, 잘 모르겠다. <laughs> 그렇게 하고 이제 좀 투표를 진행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다행스럽게도 어, 도움이 된다라고 이제 답변을 주신 분이 이제 팔십삼 퍼센트 정도 이제 됐었습니다. 어, 어쨌든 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뭐 제가 이 가족방은 계속해서 좀 진행을 하면서 어, 좀 봐드리는 게 맞겠죠. 그죠? 음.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제가 좀 짜투리 교육 같은 거 이런 것들도 좀 해드리거든요. 뭐 short squeeze, long squeeze가 뭐, 뭐냐. 어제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이 숏 스퀴즈가 나왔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는 이 숏 스퀴즈가 나오면서 이 가격이 좀 급등하는 현상이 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숏 많이 건 사람들 청산 많이 됐을 거고 어제 같은 경우는. 그죠?
자, 그래서 어, 요런 좀 또 좋은 얘기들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들어오는 방법은 이 댓글에 제가 달아놨으니까 그거대로 이제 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무료 텔레그램입니다. 무료 텔레그램. 자, 그리고 이제 제가 하루에 이제 업비트, 제가 이제 과거부터 해서 이제 업비트 상, 어, 상승률 상위 코인들은 좀 잘 짚어내거든요. 어, 제가 이제 하루에 한 번씩 뭐 이제 두 번 정도는 뭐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 한 번 정도는 제가 하루에 하나씩은 어, 충분히 이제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작게는 뭐 삼 퍼센트에서 뭐 십 퍼센트까지 단기 수익을 좀 드리고자 해서 제가 요 김프로 이 코인 오마카세 이 다, 단기 매매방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 어, 요, 요 딱 마크 들어간 거, 어, 여기 요, 요 방이에요. 요 방. 요 방에 꼭 들어오셔야 되고, 자, 요, 이거를 갖다가 제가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종목에 대한 이 타점만 드리는 방입니다. 이슈나 시황 확인 같은 경우는 김프로 가족방에서 진행하니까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자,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에 팔일삼이에 칠칠육오로 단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어. 자, 그래서 단기 매매에 있어갖고, 자, 욕심 부리지 말고 딱 하루에 그냥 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 퍼센트까지, 어, 재수 좋으면 이십 퍼센트. 어, 근데 이게 잘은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좀 짧게 짧게 이제 좀 우리가 수익을 보는 컨셉이 단기방입니다. 자, 여기 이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그래서 오늘 지금 현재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요런 좀 얇은 박스권을 좀 형성을 좀 하면서 이쪽 구간에선 좀 지지를 받고 하고 있는데 약간 지지 레벨이 한 구십팔 케이 정도 됩니다. 자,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고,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좀 볼까요? dominance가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 같은 경우는 현재 한 육십일 퍼센트 정도 이제 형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dominance 차트. 그리고 저기 뭐냐, alt 차트. alt 차트, 차트 같은 경우는 어쨌든 우리가 이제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좀 좋은 위치라고 보여져요. 어, 워낙 좀 과매도 구간이기도 하지만 어, 좀 많이 빠진 애들이 많거든요. 그 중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잘 골라야 되죠. 그죠? 제가 평소에 많이 좀 반복적으로 언급드렸던 코인들이 분명하게 있을 겁니다. 그죠?
최근에는 제가 이제 주피터를 좀 언급을 좀 드렸었죠. 주피터 지금 어떻게 흐름을 가져가는지 한번 볼게요. 결국에는 저는 이제 큰 틀에서 주피터는 요런 좀 박스권을 형성을 한다라고 봤었고, 이 박스권 하단 라인이 오면 우리가 좀 매력적인 구간으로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다. 지금 약간 이제 중심 라인까지 올라왔는데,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단 라인 터치가 가능하겠죠. 그럼 내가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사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요 정도 구간에서는 일 차 매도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일 차. 왜냐하면 그동안 계속해서 오랫동안 진행되었던 박스권이기 때문에 일 차 매도를 진행을 하고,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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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일 차 매도를 진행하고 반절이 남았어. 반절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보유를 하면서 돌파 여부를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눌림목이 왔어. 그럼 또 사면 되지. 그죠? 반절 어, 수익 본 거. 아니, 그래서 이, 이 구간을 이제 뚫어내는 그 시점에 타점을 잡아도 물론 되지만 그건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어, 요렇게 하고 돌파 이후에 어, 반, 어, 여기서 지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지금 요, 요런 좀 확률적인 부분들로 봤을 때는 여기를 뚫어낼 확률보다 지금은 저항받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하지만 최근 들어갖고 이렇게 어, 커다란 이제 거래량을 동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이 상단 라인을 뚫는 데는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부분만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피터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피터 항상 보실 때 뭘 봐야 된다? 솔라나를 보셔야 된다. 그죠? 솔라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retest 구간을 이제 준 거예요, 사실. 그죠? 어, 여기서 한번 이 삼각 수렴 구간에, 구간에서 여기서 돌파가 나왔잖아. 돌파가 나왔고 다시 한번 retest 이후에 한번 또 하고 또 retest 주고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그것도 좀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고, 자, 업비트 차트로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현재 좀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친구들은 수이라는 친구, 온도 파이낸스 역시 뭐 굉장히 좀 알더블유에이 계열에서는 우리가 꼭 봐야 되는 코인 중에 하나고 워낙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피터도 역시 어, 좋은 흐름 어, 이어가고 있고, 어, 그죠? 음. 사실 결국에는 주피터 역시 네 시간 봉상으로 봤을 때는 제가 기존에 그려놨던 에이비씨가 나왔죠. 에이비씨가 나왔고 C 파동이 조금은 어, 요렇게 어, 단축이 됐고 요렇게 나왔습니다. 어. 그런 식으로 쌍바닥을 잡아주면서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면서 어, 넥라인을 지금 try 하고 있다. 솔라나도 마찬가지 쌍바닥권을 잡았고 지금 이제 상승에, 상승에는 어느 정도 어, 여건을 갖췄다. 어, 그죠? 그렇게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리플이 조금, 리플이 그래도 어, 리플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서 쌍바닥을 잡았는데 여기를 좀 빠르게 뚫어내야 돼요. 여기 넥라인, 넥라인 쪽, 쪽을 좀 빠르게 뚫어내야 됩니다. 그게 대략적으로 사천삼백 원 정도 됩니다. 음. 그래서 리플도 좀 아직까지는 요 추세 저항을 계속해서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뚫어내는 시점을 우리가 잘 봐야 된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어쨌든 다시 리플도 회복 탄력성을 보여주면서 어, 여기, 여기 이제 백이십일 선, 음, 아, 육십일 선이구나. 육십일 선 구간을 다시 회복을 시켜줬다. 사실 육십일 선 다시 재안착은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사실. 사실 리플 같은 경우는 여기서 오랫동안 횡보하고 뭐 그, 그렇게 오래, 오랫동안은 아니지만 여기서 횡보를 해주고 다시 한번 여기서 돌파가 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눌렸는데 여기서 바로 매수세가 붙은 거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이 세력들이 좀 훼손시키기 싫은 구간들이 항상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그런 데서 우리가 좀 개미털기를 좀 당하기 쉽고 뭐 그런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리플도 여전히 뭐 좋게 봅니다. 좋게 보고 리플 관련 코인들도 잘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밖에 이제 좀 이제 그리고 이 밖에 자, 그리고 이제 수이도 같이 한번 볼게요. 수이. 자, 수이는 자, 이번에 좀 조정을 좀 써나게 좀 크게 줬습니다. 줬기 때문에 이 탄력 있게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 높다. 어, 그렇게 좀 볼 수가 있겠네요. 음. 이번 시즌에서 우리가 꼭 놓치면 안 되는 코인이 이제 수이고 그리고 리플이고 뭐 그렇습니다. 자, 가지고 계신 폴더들은 뭐 참고하시고요. 여전히 저는 수이를 좋게 본다. 자, 비트코인 그 이티에프 inflow를 지금 보시게 되면 블랙록 쪽에서는 아예 안 빠졌습니다. 어, 지금 피델리티 쪽에서 뭐 일정 부분 좀 빠졌고 뭐 그 밖에 뭐 아크 인베스트먼트, 비트비, 뭐 호들 정도에서 좀 빠졌는데 뭐 문제 없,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뭐 이더리움 쪽에서는 지금 계속해서 매집이 들어와주고 있어요. 얘는 언제 가도 갈 것 같고, 최근에 그 트럼프 아들이 또, 어? 이더리움을 사게, 사게 되면 뭐 자기한테 이제, 어, 땡, thank you 하게, 어, 땡, thank, 어, 그 감사하게 될 것이다. 뭐 요런 얘기, 얘기도 뭐 했는데, 음, 한번 뭐 들고 있어 보는 거죠. 뭐, 그죠? 음. 그래서 오늘은 좀 새벽인데, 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좀 새벽까지 좀 고생했기 때문에 어, 조구 대알 좋아요 정도 하나는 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